얼마 전에 오신 환자분이 원장님 피부 왜 이렇게 좋아지셨어요? 이러는 건데요. 아무래도 저희가 여러 가지 장비들을 테스트하고 있다 보니까 제가 직접 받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품도 좀 좋아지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피부 좋아지려고 큰맘 먹고 돈 썼는데 오히려 붉어지고 안 좋아지고 이런 경험 해보신 적이 있나요? 좋다는 화장품, 비싼 시술 다 받았는데도 역시나 한 경험 아마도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들의 지긋지긋한 피부 고민 해결할 방법 솔직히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시술 바로 라라필인데요. 필링이라고 하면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은 많이 걱정하시는 시술 중에 한 가지일 겁니다. 라라필도 결국 이름만 바꾼 필링 아닌가요? 결국 피부에 자극 주고 붉어지고 안 좋아지는 것 아닌가요? 이런 생각 하실 텐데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도 무리는 아닙니다. 하지만 기존의 필링이 정말 사포로 빡빡빡 문지르는 시술이었다 라고 한다면 라라필은 피부에 먼지만 부드럽게 밀어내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피부를 사포로 문지르면 당장은 눈에 좋아 보이지만 아무래도 피부가 얇아지고 예민해지고 붉어지는 현상 일어날 수가 있겠죠. 하지만 라라필은 피부 보호막은 지키면서 불필요한 각질만 녹여내고 영양성분을 채워 넣어서 피부를 보호하는 방식의 필링입니다. 피부 속 세포들이 개선이 되는 방식인 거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자극, 통증, 붉어짐 이런 것들은 대부분 이전 필링에 의한 것이지 라라필과는 무관하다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라라필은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제가 직접 경험해봤기 때문에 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관리받는 동안에는 뭔가 기계라거나 이런 느낌이 전혀 들지가 않고요. 굉장히 편안한 느낌입니다. 부드러운 브러쉬가 피부를 스쳐 지나가고요. 고급 관리를 받는 그런 느낌입니다. 관리가 끝난 직후에도 따가움이나 화끈거림이 거의 없습니다. LED 관리나 진정관리 통해서 한 번 더 피부를 진정시켜드리기 때문에 화끈거림, 따가움은 거의 없다라고 보셔도 돼요. 티도 거의 안 나기 때문에 시술 직후 바로 친구를 만나거나 약속 장소에 가셔도 문제가 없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다음날 아침인데요. 세수할 때 손끝에서 느껴지는 피부결이 확실히 다르다, 이 느낌이 오실 겁니다. 푸석한 피부가 아니라 매끈한 피부, 윤기 있는 피부를 만지게 되실 거예요. 여성분들은 화장할 때 파운데이션이 나도 모르게 착 달라붙는 느낌 바로 받으실 겁니다. 그 정도로 효과적인 시술 중에 하나죠. 어떤 자극에도 무너지지 않는 건강한 피부의 기초를 만드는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피부 속부터 유수분 밸런스 제대로 맞추고 스스로 외부 자극으로부터 방어하고 이겨내는 힘을 길러낼 수 있게 만들어드리는 시술인 겁니다. 혹시 시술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거나 시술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프로필 통해서 병원 연락해주시면 친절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